안녕하세요. 귀농 칠 년차 티비입니다. 오늘 저희가 고추모종 이종을 하면서 기록을 하려고 하는데요. 저희는 이월 이십일일 조금 늦게 고추씨를 부었고요. 어, 이렇게 이백 구짜리 개별 포트에다가 직접 씨를 넣었습니다. 고추씨 부은 지 한 달 정도 됐는데요. 어, 부쩍 많이 컸어요. 그리고 요즘 삼월인데도 낮에, 한낮에는 비닐하우스 안 온도가 삼십 도가 훌쩍 넘다 보니까 어, 오늘 이종을 해주려고 합니다. 이게 개별 포트가 작고 저희가 또 벤치형 육묘 한다고 이렇게 바닥에 붙인 게 아니라 바닥에서 이렇게 띄우다 보니까 물이 좀 금방 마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더 큰 포트로 이종을 해주려고 합니다. 작년 자료를 찾아봤더니, 어, 저희가 이종하고 한 달 조금 더 있다가 나갔더라고요. 그래도 이제 큰 포트를 쓰다 보니까 성장세가 너무 빨라서 저희가 사월 이십오일인가 어, 기온이 안 되는데도 일찍 나갔던 기억이 있거든요. 근데 지금 이종하면은 올해는 오월 초쯤 나갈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. 요즘 낮에는 날씨가 엄청 뜨겁더니 벌써 이게 웃자란 것 같아요. 이제 옮겨주고 슬슬 온도 관리랑 더 관리해줘야 될 것 같아요. 뭉쳤을 적에 몰랐는데 이렇게 띄워놓고 보니까 역시 키가 좀 자라긴 했어.
어.
근데 요즘 낮에 너무 더워서 물을 안 줄 수도 없고, 그죠?
어, 응, 그러니까.
그러니까 해가 너무 온도가 높으니까 이게 웃자랄 수밖에 없어.
그러니까 바깥 기온 온도가 뭐 삼십 도씨 막 그러지. 아우,
비닐하우스 안에는 진짜 창문 열어주고 해도 삼십오 도 막 이런다니까요. 아니 근데 지금이 사월도 아니고 삼월인데.
너무 뜨거.
포트가 크니까 저 물 빨아들이는 게 엄청 오래 걸리는 거예요.
어, 그러니까.
그래도 한 번은 저렇게, 음, 어.
어, 한번 안에까지 푹 적셔야 돼. 천천히 가지.
작년에 이종했을 적에는 이것보다는 좀 더 대가 굵어졌었던 것 같은데, 그죠?
어, 더 빳빳했어.
그죠?
그러니까 이거보다 훨씬 빨갛게 밑에가 됐었거든?
음.
대부분 딱딱했는데.
안녕하세요, 현빈입니다. 요즘처럼 지치고 힘들 때 쉬고 싶으시죠? 자, 여러분 믿어주세요. 자코모 소파가 차분하게 해드릴 거예요. 좋은 외식은 결국 자콤으로 만드니까요. 다르게 더 바르게 만듭니다.
원래 환절기에 그렇게 콧물 흘렸었어요?
자콤 마침내 더 뉴 큐엔식스와 함께 더 자유로운 세상이 펼쳐집니다.
아니?
강남보다 세련된 디자인의 더 뉴 큐엔식스.
비염이 생긴 건지.
독창적 열린 공간의 더 뉴 큐엔식스 퀵까지.
원래는 없었다?
르노코리아 자동차.
저희가 어저께 고추모 이종을 했거든요. 이백구 포트에서 삼십이 구 포트, 엄청 큰 포트로 옮겼어요. 처음 옮겼을 적에는 그 저면관수라고 하나요? 물에 담갔더니 이게 막 푹 쓰러지고 난리도 아니었는데, 야, 하룻밤 자고 났더니 빳빳하게 다 잘 섰네요. 자, 지금 보면은 휑하고 작아 보이는데요. 한 작년 기준으로 봤을 적에는 여기서 한, 한 달하고 조금 더 키우면은 봄밭에 나갈 정도로 엄청 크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 삼월인데도 불구하고, 어, 낮에 비닐하우스는 삼십오 도 훌쩍 넘기 때문에, 어, 이제 온도 관리 좀 잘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보니까 엄청 많아 보이지만 사실 저희는 규모가 이렇게 큰 편은 아니어서, 어, 많은 양은 아닌데 어쨌든 이렇게 보니까 아, 벌써 부자 된 것 같아요. <laughs> 이렇게 저희 집 고추모 이종하는 모습을 공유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